안녕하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백호집사입니다. 어, 오늘은 메탈콤포짓 데스사이즈 헬 커스텀을 음, 포즈를 잡아볼 텐데요. 예, 저 변형 같은 거 전혀 안 할 거예요. 절, 절대 손 딱 내가 원하는 포즈만 잡아놓고 끝낼 겁니다. 그러고 얘는 다음에 포즈가 질리지 않는 이상 다른 걸로 변하지 않을 거예요. 그렇게 결심했습니다. 뭐 변형 영상 보고 싶다, 뭐 리뷰 영상 보고 싶다 그러면은 어 아마 건담 홀릭님이 올려놓으시지 않았을까. 아니면 그냥 유튜브에 검색만 쳐도 많아요. 그런 분들 보시면 됩니다. 저는 정말 똥손이 내가 원하는 대로 포즈를 잡아보자. 그리고 그 건프라 같은 건 반다이에서 하는 건담 포징왕이라는 영상도 있거든요. 그걸 보면 정말 자세하게 멋있게 잘 나와 있어요. 근데 그걸 보고도 똑같이 따라해도 안 되는 똥손은 존재합니다. 소-, 솔직히 여러분, 그 똥손이 접니다. 자, 괜히 말, 말, 말이 많았고요. 어, 데싸는 그 달 있는데 쭉 떨어져서 납 들고 있는 그 포즈 있잖아요. 데싸 헬 커스텀 그 포즈를 할 건데, 이거 날개를 이렇게 펴버리면, 펴버려야 될지 아니면 좀 날개를 너무 펴버리면은 이게 어 근데 한, 한, 한 장, 한 칸 정도는 펴자. 이게 원래 펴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오는 그런 시스템인데 그냥 그래도 멋있게 좀 펴봅시다. 날개를 나 내가 얘가 조금 더 올라가자. 그렇지. 그리고 어 사이 낫을 아 이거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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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바꿔야 되는데 손을 안 바꿨네. 낫은 이렇게 약간 몸에 좀 착, 착 달라붙어가지고 방패를 빼고 했었어야 되는데, 그쵸? 근데 이런 거 무장 같은 걸 빼고 싶진 않아요. 멋있어요. 아, 방패를 조금 더 이렇게 들어서 방패도 몸 앞쪽을 가릴 수 있게 그렇게 포징을 잡아줍시다. 이렇게 발을 조금, 아, 멋있게 벌리고 싶은데 그냥, 아니면 오므려야 되나? 오므려야지 더 멋있나? 아, 근데 이거 왼손 좀 가리자. 왼손이, 아니 왼손으로 오른손을 좀 가립시다. 왜냐면 이거 손이 너무 허접하게 딱 잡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 약간 앞을 방패로 이렇게 가려서 그 살짝 사선으로 할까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정면에서 이렇게 봐야 돼. 데싸는 괜, 괜찮나? 아, 뭔가 다리가, 다리가 마음에 안 드는데요? 포, 포즈가? 아, 게다가 너무, 너무, 너무 그냥, 아, 이거 손을 가려야 돼, 진짜. 이쪽 각도에서 살짝 보자. 이쪽 각도에서 살짝 보고, 그러면 다리를 조금만, 살짝만 이렇게 하고, 몸을 앞으로 좀 기울여서. 오! 막내가 포, 포징 잡는 거 보고 옆에서 웃고 있습니다. 이, 이, 아, 다리가 근데 마음에 안 드는데? 다리를 어떻게 잡아야 되지? 다리를, 이거 낫은, 낫 각도는 그렇게 심각하게 나쁘진 않은데? 그쵸? 아, 아닌가? 이렇게. 아이씨, 아니다, 아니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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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조금 더, 더 위로 들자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조금만, 조금만. 아, 손목가 버텨줘. 됐다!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됐다라고 말하는 순간 손목이 꺾여버렸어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손목. <laughs> 아니라고. 아!
얘가 이렇게 좀 사이즈를 받쳐줘야겠는데, 낫을? 그래서 원래 양팔로 해야 되는데 양손으로 지금. 어? 됐다! 이거다! 다, 다른 데 움직이지 말고 방패만. 방패 뺄까? 아니 아니 아니. 어? 좋았어. 방, 방패를 살살살살. 이거 왜 방패 각도가. 됐다! 됐습니다, 여러분. 이, 이렇게, 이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근데 방패가 너무 큰가? 아씨, 이렇게 보니까 방패밖에 안 보이네. <laughs> 몸을 싹 다 가리고 방패밖에 안 보이네요. 아니야, 근데 이거, 이건 나쁘지 않아. 좋았어. 이대로 갑시다. 그리고 얼굴을 왜 안 이쁘다 그랬지? 됐어? 어, 됐어. 저 이거 얘 얼굴 괜찮은데? 날개가 여기가 좀 펴져 있으니까 조금 덜 멋있긴 한데 접어볼까요? 아니야. 이거 펼쳐도 괜찮다. 딱 이렇게 펼쳐가지고. 자, 여러분, 데싸, 메탈콤포짓 데싸는, 어, 이 포즈로 진열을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막 빔 사이즈를 휘두른다거나 이런 것도 물론 멋있지만, 아니면 다른 무장을 채워주는 것도 멋있지만, 그냥 시그니처 포즈, 보름달 뒤에 딱 떠가지고 사신처럼 나타나는 그 장면, 그 장면이 역시 최고입니다, 여러분. 어, 아니 근데 잠깐 만졌는데 어떻게 팔 분, 팔 분이나 만지지? <laughs> 여튼 이 포즈로 해놓고, 어, 윙이 하이레졸 윙이 생겼으니까 걔랑 같이 진열을 해놓겠습니다. 여러분 다들 냥바.